주식 농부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은 LX하우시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X하우시스 이제 엘지그룹에서 이제 계열 분리되면서 엘엑스그룹이 따로 편성되면서 사명이 이제 엘지하우시스에서 엘엑스하우시스로 바뀌었죠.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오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이 분기 실적 부진의 하락이란 제목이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전일 장마감 후 엘엑스세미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다. 관련돼 가지고 에, 에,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삼천칠백팔십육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백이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순이익은 팔십삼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 아울러 엘지하우시스 동사, 아, 엘엑스하우시스죠. 엘엑스하우시스 동사는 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했다. 연결 기준 매출액은 팔천백구십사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백이십칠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육십육 점 일 퍼센트 감소, 순손실은 영 점 팔억 원, 그러니까 영업 손실이, 단기 순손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됐습니다. 이와 관련 엘엑스하우시스에 대해서 이 분기 실적 부진은 건축자재 부문에서 입주의 본격적 감소에 따른 업황 둔화로 탑라인 성장 정체와 주택 매매 거래량 반등에도 불구하고 내수 침체에 따른 인테리어 수요 둔화와 이에 따른 비투씨 이익 기여 감소로 비이피 수준, 그러니까 손익분기점 수준의 이익이 나타난, 나타난 것에 크게 기인하고 있다. 아울러 자동차 소재와 산업용 필름 부문의 안정적 실적 기조가 이어지고 있는 점은 긍정적이다. 메인 사업부인 건축 자재 부문의 감익을 커버하는 데는 아직까지 역부족인 상황이다. 자, 상당히 주가 이제 그렇게 안 좋게 나왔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지금이 가장 살 수 있는 저점에 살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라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자, 실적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태에서 실적이 안 좋게 나왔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어떻다? 자, 주가는 오히려 다음 삼 분기, 사 분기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더 기본적 분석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향후로 기대볼 만한 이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점, 바닥권. 자, 고점에서 이제 하락 추세로 들어갔죠. 첫 번째 돌파 시도, 두 번째, 자, 두 번째 실패, 자, 세 번째 만에 드디어 하락 추세 돌파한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예, 바닥권에서 머리 만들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만들었습니다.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 노럴만 위치에서 상승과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위치가 됐습니다. 자, 저점에서 어떻습니까? 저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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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위치란 거죠. 자, 고점 어떻습니까? 자, 계속 올리고 올리고 어떻습니까? 계속 저항과 지지를 계속 반복하면서 N자형 상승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가 자 상승 채널의 지지대 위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좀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가 되겠고요. 좀 더 단기적으로 좀 트레이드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도 되겠습니다. 자, 매물대 구간은 대략적으로 자, 삼만, 에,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가 됐습니다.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 구간이 매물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 조금 조정 나올 때마다 분할로 접근해 보는 위치고, 단기적인 트레이딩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매물대를 소화하고 난다, 매물대를 돌파하고 지지받고 확인하는 것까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일부 조금 이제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저점에 사고 싶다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접근하시고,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이다 그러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다 겪은 다음에 그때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오 퍼센트대 조정을 보면서 삼만 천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 삼만 이천 원, 그 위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육천 원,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그리고 사만 삼천 원가 됐습니다. 사만 삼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만 원, 그 밑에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만 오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팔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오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 기조입니다. 오늘 만 삼천 주 자, 팔긴 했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기관은 순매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금투 최근에 순매수, 투신은 트레이딩하고 있고, 연기금을 사다가 오늘 육천 주 팔긴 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 일 점 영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 이천칠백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엘엑스하우시스 오늘 최대 지분율은 엘엑스홀딩스에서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고 했죠. 국민연금도 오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조 오천억 원대에서 올해 삼조 이천억 주춤하죠. 내년도 다시 삼조 삼천억 소폭 증가 예상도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에 구백칠십억 원대에서 올해 오백육십억 원대 주춤, 내년도에 다시 칠백사십억 원대 회복될 것으로 예상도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삼백이십억 원대, 이 분기 삼백칠십억 원대, 사 분기, 삼 분기 삼백이십억 원대, 사 분기 사십억 원대 나왔고요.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백이십사억 원 대비 올해 칠십일억 원, 작년보다 좀 약했습니다. 이 분기 역시 작년에 삼백칠십팔억 원 대비 올해 백이십팔억 원, 삼 분기 작년에 에, 이백이십사억 원 대비 올해 백팔십육억 원. 그러니까 일 분기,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큰 폭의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삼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죠. 작년에 이백이십사억 원 대비 올해 백팔십육억 원, 상당히 이제 많이 만회를 합니다. 작년 수준으로 많이 따라간다는 거죠. 사 분기에 드디어 작년에 사십구억 원 대비 올해 백삼십이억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자, 지금 삼 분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은 백칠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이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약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천오십오 원, 비피에스는 팔만 원대 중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계산하시게 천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천백 원, 열 배면 만 천 원입니다. 현재 삼만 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이알 한 스물여덟 배 정도 봐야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여덟 배에서 열두 배 구간이기 때문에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핵심 내용보다 삼 분기에 작년과 상당히 영업이익률 격차를 줄이고 드디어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집니다. 보통 주가는 경기를 육 개월 선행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삼 분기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LX하우시스 오늘 삼만 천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가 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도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돼야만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도 반등하긴 했지만은 향후, 향후의 주가가 상승하는 데는 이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는 한계가 있습니다. 상승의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의 순매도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된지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삼만 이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삼만 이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구 점 육 배 구간됐습니다. 그래서 good, 아주 조, 에, 좋음이 되겠죠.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 분 실, 이 분기에 실적 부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건축자재 업황 둔화로 인해서 주가 조정, 에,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에, 자동차 소재와 산업용 필름 부분은 안정적 실적이 나오는 상태이고 삼 분기, 일 분기, 이 분기는 어닝 쇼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분기는 작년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에, 근접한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 드디어 사 분기 때는 어닝 서프라이즈, 작년보다 큰 폭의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그러면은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사 분기 때 사면 되겠네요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 그때는 이미 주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왜?
주가는 경기를 육 개월 산행한다면 되겠습니다. 빨라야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현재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하면 삼 분기부터 투자하는 것도 하나 나쁘지 않다. 물론 나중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면 주가 급등합니다. 그때 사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그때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셔야지 멀리 보는 투자의 관점에서는 좀 늦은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삼십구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삼십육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에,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과 삼만 팔천 원 구간에 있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만 구천 원과 이만 칠천 원 구간에 있습니다. 자, LX하우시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건자재 쪽에서 대부분 나오고 있죠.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건축 자재에서 나오고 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자동차 소재와 산업용 필름에서 실적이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십니다. 거의 뭐 칠 대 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 백칠십 퍼센트대, 유보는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 현재 미국의 생산 판매법인, 중국의 생산 판매법인, 유럽과 멕시코, 캐나다, 러시아, 인도, 중국 상당히 많은 현지 해외 생산과 판매법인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종목 엘지, LX하우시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